반갑습니다, 여러분. 도강수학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 컨텐츠 도강수학을 좀 열심히 잘 공부하기 위해서 로드맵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그 재생 목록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컨텐츠가 제가 묶어놨는데요. 일단 노베 학생, 그러니까 이제 기초부터 시작을 할 것 같으면 이 중학교 도형 강의, 고등학교 필수돼 있는 거 있죠. 요걸 이렇게 클릭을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그 1강부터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게 코로나 터지고 <clears throat> 이제 3년 전부터 이렇게 만든 건데 제일 첫 영상이죠. 그래서 사실 이건 신문에도 <clears throat> 났던 그런 영상입니다. 어쨌든 이때 당시 강의가 5분밖에 안 돼가지고 아, 그러면 모든 단원들을 5분 컷으로 다 만들어 보자 해서 중학교 <clears throat> 과정을 좀 복습을 시켜주고자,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교 쌤을 하다 보면 중학교 내용을 좀 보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실제로 수능이나 이런 거 보면은 중학교 내용이 정말 핵심적이고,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변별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전부터 저는 중학교 도형을 한번 정리해야겠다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강의를 쫙 중1부터 중3까지 교과서를 딱 뽑아가지고 중요 내용들을 이렇게 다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진짜 핵심이 되는 것이고 수능에 나올 수밖에 없고, 여기 있는 파트 1, 파트 2는 이 녀석들을 다 반디컷으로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1시간 1시간씩 분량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제대로 좀 천천히 깊이 있게 보시면 멈춰두면 생각하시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노베 학생들 대비해서 한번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1학년 강의를 한번 들어가 보죠. 이것도 이제 코로나 터지고 강의를 이제 제가 구성을 했는데 <laughs> 오리엔테이션부터 어떻게 수학을 공부할지 이런 것들 쫙 했었거든요.
지도 같은 거니까. 어떤
그래서 그 다항식 연산, 인수분해 유리근 후보 정리, 복소수 공간, 복소수를 제가 이제 연산으로 쫙 구성을 해나가는 과정이고, 이렇게 복소수 연산을 정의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유리근 후보 정리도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의 약수 이런 거 문제집이나 이런 데 많이 있지만 실제로 증명을 해주는 사람이 좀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특화해서 만들어 봤고, 그 다음에 뭐 원의 방정식 이런 거는 좀 평범하고, 아폴로니우스 원 뭐 설명드렸지만 이게 역을 사용하는 사람이 좀 잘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좀 정리를 했고, 도형의 방정식을 교과서 내용 그대로 따라가면서 증명을 다 해놨고, 또 제가 좀 집합을 약간 자신 있어 하는 편이고, 집합이 제일 이제 사실 수학에서는 표현 도구이기도 하고 핵심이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논문도 이쪽을 썼고, 그래서 집합 연산을 좀 정확하게 보시면 조금 깊긴 하지만 귀류법 원리라든가 아니면 어떤 true false에 대한 개념, 모든과 어떤에 대한 개념들, 고1에 이제 정말 좀 핵심적인 내용들을 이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집합과 명제로. 그래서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고, 교과서 이제 지학서 기준으로 연습 문제도 이렇게 풀게 했으니까 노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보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함수 정의도 이제 집합을 사용해서 정의를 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과정은 그 내용들, 그 다음 합성함수, 역함수, 성질 이런 것들도 굉장히 디테일하면서도 학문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을 모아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연습 문제도 풀고 유리무리함수, 경우의 수 순열 조합, 순열 연습 문제 있고 학력평가, 제가 괜찮다 생각하는 문제들을 쫙 뽑아서 놨으니까 이런 거 보시면, 예를 들면 이런 거, 그러면 이렇게 멈춰두고 풀면 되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뭐 문제집 굳이 없더라도 풀이 한번 보시고 또 5번 풀어보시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기 좋게 돼 있고, 제가 또 자작 문제를 좀 많이 만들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학교에서 기출했던 거, 물론 뭐 족보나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찾아볼 수 있겠지만 직접 또 출제자가 이렇게 풀이해 주는 것도 괜찮을 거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고등 1학년 정리를 쫙 해놓고 그 다음에 학력평가 풀이를 쫙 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좀 심화되는 함수라든가, 그 다음에 합성함수, 합성절이기 논법이라든가 뭐 QR 기출문제집 이런 것들 넣어놨으니까 1학년 수학 천천히 이제 보시면 금방 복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지도 같은 거니까, 어떤 내비게이션 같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내비게이션이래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1학년이 끝나고 나면 우리가 이제 수원을 들어가죠. 그래서 수원 또 재생 목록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요거는 순서가 조금 뭐 기말 중간고사 뒤쪽으로 보내면 될 것 같고 1강부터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일 것이다.
그래서 거듭 제곱근을 교과서 보면서 조금 지루할 수도 있으신데 그래도 뭐 1.5배속을 하시든 뭐 2배속을 하시든, 그리고 제가 이제 그 학문적인 연결고리를, 물론 우리 강사 쌤들도 인강 1타 강사 쌤들도 아주 좋은 설명이지만 또 학교 선생님도 이렇게 천천히 하나하나 이렇게 꾹꾹 눌러서 step by step으로 가기 때문에 뭐가 정답이다 할 수는 없지만 좀 천천히 깊이 있게 보고 싶으면 요것도 괜찮습니다.
이건 지웁시다. 일 때 n이.
교과서를 제가 씹어 먹는 걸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하기 때문에 특히 수원 같은 경우에는 모든 내용들을 다 넣어놨습니다. 교과서를 읽을 뿐만이 아니고 제가 중요하다 생각하는 부분들, 그리고 추가되는 증명들을 다 넣어놨기 때문에 무료로 광고, 만약 프리미엄 있으면 그냥 바로 보시면 될 거고, 프리미엄 제가 뭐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유튜브 뭐 어디 회사 소속도 아니고 광고 살짝 보시고 이렇게 보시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수원에서는 뭐 제가 조금 괜찮게 찾아낸 게, 찾아냈다기보다는 일단은 일단 거듭제곱근 사용해가지고 지수를 정확하게 이제 확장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지수 법칙이 실제로 거듭제곱근을 통해서 이렇게 증명을 해 나간다는 게 개괄이고, 로그를 또 지수의 성질과 같이 연관시켜서 엄밀하게 증명을 해놨습니다. 상용 로그 많이 이제 좀 별로 넘어가는 편이신데 이런 것도 보시면 좋아요. 천천히 다 했고, 그 다음에 연습 문제 천천히 풀면은 다 실력을 쌓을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다음 그래프 중요하니까 그래프 보는 관점도 좀 말씀을 드렸고, 삼각함수는 일반각 호도법이 생긴 배경, 그리고 그래프를 그리는 개괄, 그리고 삼각함수 변환 출제 많이 되죠. 그것도 다 기술했습니다. 일반형 개괄, 호도법, 뜻 이런 것들 삼각함수도 괜찮고, 제가 조금 특화된 부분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개괄이랑 그다음에 유일성, 사인 법칙 유일성은 이거 진짜 제가 뭐 유일하게 증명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문제 푸는데도 그렇고 원리를 알기에 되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교육청 기출분석도 이제 괜찮은 문제들 제가 정말로 엄선해서 뽑았고, 문제 많이 풀지 않더라도 이 정도 알면은 충분히 괜찮겠다 싶은 것들로 추천드리는 문항 구성했고, 그다음 수열은 사실은 수학적 귀납법이 먼저 이제 가르쳐줘야 된다고 저는 판단해서 등차 수열과 수학적 귀납법 원리 개괄을 했는데, 이것도 영상 추천드립니다. 아주 괜찮은 영상이고, 근본부터 쭉 타고 올라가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WOP, 그 다음에 PMI, 그 다음에 PM 이런 식으로 등차 수열이, 그러니까 수열이 갖고 있는 일반적인 속성을 수학적 귀납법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원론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고 있어요. 시그마도 좀 재밌게 하려고 했고, 그다음 시그마의 여러 가지 뭐 합 성질이라든가, 그 다음에 거듭제곱근 성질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도 다 이제 엄밀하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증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 시간만 닿는다면 천천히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 그다음 내적 사각형 성질과 사인 법칙이라든가, 그다음 자작 문제, 그다음에 평가원 기출에 해당되는 수원 문제들 다 이렇게 뽑아놨고, QR 기출 문제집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했으니까 수원 약한 학생들은 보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강의 소개 수투를 한번 가볼게요.
것이다.
자, 수투는 제가 사실 강의를 고등학교 올라와서 사실은 해본 적이 제대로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로 이제 문제 위주로 좀 돼 있고요. 문제 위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제가 기회가 되면은 좀 해드리고 싶은데, 이게 이제 엄밀한 정의로 가면 입실론 델타 논법 가야 되고, 교육과정 안으로 이제 들어오려면 이제 뭐 0분의 0꼴이라든가 무한대분의 상수꼴 이런 식으로 좀 직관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일단은 교과서에 없는 내용들 좀 위주로 해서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수투는 좀 볼만한 게 이건 다 프로젝트네요. 이게 주로 이제 문제푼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투 넘어가고 수투랑 좀 연관시켜서 조금 뭐 깊이 있게 보는 걸 좋아하는 학생들은 잠깐만요. 달리고 프로젝트 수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재생 목록에 보시면 여기 있죠. 프로젝트 수학 강의 개념의 본질. 여기 들어가면 주로 수투 내용이거든요. 사실 뭐 수열도 좀 들어가긴 하지만 보면 약간 힘들긴 한데, 귀류법 원리와 상환 정리부터 시작해서 완비성 공리, 아르키메데스 성질, 수열극한 엄밀한, 약간 이건 이제 AP 과목이라 보실 수 있고 calculus 해석학 개념이긴 한데, 그래서 막 고등학생도 조금 볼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컴팩트하게 구성을 해서 좀 짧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해석학이란 거는 사실은 두께가 얼마나 하냐면 이렇습니다. 이거는 개론인데 두께가 이게 이제 해석학 전체 내용인데 이거를 지금 엄청 줄여가지고 컴팩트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보시기 괜찮을 거예요. 어쨌든 강조하는 것은 교과서에 있는 이런 파란 색깔 박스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내용들을 여기다가 다 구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고, 또 최대 최소 정리와 사이값 정리 같은 경우에는 어디도 증명이 안 돼 있죠. 근데 요 라인을 그대로 따라가면은 한번 보실 수 있고, 미적분 기본 정리 뭐 워낙 중요하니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제 영상에서 좀 괜찮게 소개드리고 싶은 것은 미적분이거든요. 미적분은 정말로 이제 이때 각을 잡고 만들어 가지고 사실은 수업이 온라인 수업이 없어도 이거를 좀 찍으려고 밤새도록 좀 노력을 했고, 그리고 미적분이 사실은 어려워하잖아요.
그래서 귀류법으로.
그러니까 23번부터 30까지 출제가 되니까 조금 집중을 하려고 했고, 이건 진짜 1강부터 한 땀 한 땀 열과성을 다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조금 내용이 어렵더라도 약간 참을성 있게 천천히 보시면은 도움이 되게 해놨어요. 예를 들면 등비급수, 그러니까 등비수열의 극한 같은 것도 증명을 정말로 깔끔하게 <laughs> 제가 입으로 이야기하긴 그렇지만 구성을 컴팩트하게 해놨고, 극한값 계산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학문적인 고리랑 같이 연결시켜가지고 정말로 핵심이 어떤 포인트일지, 교수님들이 출제한다면 과연 어떤 부분에 집중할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고민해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공리까지 들어가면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조금 깊이 있게 공부할 거면 괜찮은 걸로 보이고, 등비급수도 사실 포인트들은 다 짚어놨거든요. 프랙탈 구조라든가 이런 것도. 그다음 무리수 E도 무리수에 대해서 사실은 뭐 이과가 문과한테 뭐 너희들은 E 모르지 이러면서 놀리긴 하지만 실제로 이과도 무리수 E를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로 어떻게 수열로 정의했는지도 수열극한을 배움으로써 무리수 E를 한번 녹여봤습니다. 그리고 지수 로그 함수의 극한하고 도함수 이것도 아주 중요한데 사실은 실수 지수의 확장도 증명이 되어 있는 곳이 없죠. 근데 이건 논문도 찾아보고 여러 가지 블로그도 찾아보면서 제 나름대로 코시 정리를 사용해가지고 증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학생 보기 괜찮을 것 같고, 삼각함수 덧셈 정리도 뭐 7가지 방식으로 다 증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조금 깊게 오일러 공식도 사용해서 증명한 내용도 있고, 그다음 재밌는 게 삼각함수는 극한은 있는데 미분은 있는데 사실은 삼각함수가 연속이다라는 얘기는 어떤 책에도 없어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그 학문적 구조를 보면 극한을 배우고 연속을 배우고 그 다음 미분을 배운단 말이죠. 그 다음 적분을 배우고. 그러니까 연속이 빠져 있기 때문에 연속을 제가 찾아야겠다 생각해서 덧셈 정리 사용해가지고 연속에 대해서 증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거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조임 정리 써서 보이거든요. 그 다음에 로피탈 법칙도 뭐 우리가 음지의 법칙이다 하지만 증명이 잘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증명을 했고, 그 다음에 미분에 대한 7가지 반례, 이것도 학생들이 공부하다 보면 궁금했을 법한 혹은 조금 깊이 있게 충분히 고민했을 법한 내용들로 7가지를 구성했으니까 이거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몫의 미분법, 합성함수, 매개변수 이거 전부 다 한 땀 한 땀 증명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 예를 들면 합성함수 미분 보시면 조금 헉 하겠지만 이렇거든요. 제대로 이제 합성함수 미분법을 증명을 한 거거든요. 이게 사실은 오류가 좀 많은 부분이라서 그냥 이렇게 날려버리는, 근데 이게 또 수능에 출제됐었죠. 실제로 이 아이디어가. 이런 것들도 다 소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조금 깊이 있게 할 거면 완벽하게 엄밀하게 들어가는 것도 증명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천천히 보시면 충분히 따라오실 것으로 보이고, 매개변수도 다 증명해놨고, 음함수, 역함수 미분법도 다 증명해놨습니다. 그리고 평가원 6, 9월 그다음 수능평가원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 이계도 함수도 볼록 오목성과 접선의 방정식을 정말로 엄격하게 네이버 블로그 보면서 제가 볼록성 오목성이 그 수리 논술에도 좀 도움이 되도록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도움이 될 거고, 제 강의를 이제 들으면 수능을 혹시라도 못 쳤더라도 사실은 그 논술로 좀 대학을 많이 가더라고요. 제 제자들 보니까. <laughs> 그래서 수리 논술하기에도 되게 조금 제 강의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증명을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거의 뭐 학문적으로는 제가 빈틈이 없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조금 깊이 있게 공부하고 싶다 하면 크게 도움이 될 걸로 보여요. 미적분학 기본정리 이거 35강은 아주 유명한 영상이죠. <clears throat> 지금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미적분학 기본정리 이것도 정말로 이제 왜 기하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리고 출제가 정말 많이 되는 부분이니까 또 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렇습니다. 뭐 어쨌든 정적분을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고치는 방법도 3단으로 이렇게 다 표현해 놨어요.
지금 이 상태면
이런 식으로.
이 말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dx 2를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다 대체적으로 제 영상은 주로 이렇게 백지에다가 여러분들이 사고의 흐름대로 갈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예시문항, 9월, 그 다음에 수능 형태로 기출문제 핵심적인 문항들을 소개함으로써 미적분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했어요. 그래서 학평 문제랑 뭐 이런 것들도 이제 QR 기출문제집으로 마무리할 수 있도록 문제가 굉장히 많고, 이런 것들도 여러분 보시면 어떻게 공부하시냐면, 만약에 파일이 없다 이러면 이거 노래를 담아 가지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제 확대를 하시면 이걸 이제 카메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가까이 카메라를 켜고 가까이 되면은 풀이가 바로 탁 뜨거든요. 제 영상이랑 링크를 걸어 놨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열심히 풀어보시고 고민해 보시고 30분이든 1시간이든 하루가 됐든 어떤 개념에 대해서 내가 확인하는 쪽으로 제가 문제 출제자 의도랑 어떤 단어에서 어떻게 가져왔는지를 충분히 고민하셔가지고 고민하고 고민에 거듭해서 풀어보고 정 안 될 때 제 풀이를 보면서 쌤의 흐름을, 논리의 흐름을 따라가시면 이제 완성을 시킬 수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QR 기출 문제집 되게 추천을 드립니다. 방학 때 되게 하기 좋으실 거예요. 자, 그렇고 이제 미적분까지 끝나고 나면 뭐 얼추 전체적인 제 강의는 소개가 끝이 나는데, 이제 나머지는 <clears throat> 기타 이제 나머지 부분들이거든요.
거를 처음에 조금 어렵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교과서를
그래서 재생 목록 이렇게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고3은 이제 혹시 고3인 친구들 있으면 고3 강의에서 2022년 수능하고 모의고사, 그러니까 평가원 위주로 문제를 엄청나게 많이 풀어놨거든요. 고3 하면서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은데, 저도 어느 생각 이제 풀다 보니까 뭐 안 풀리는 문제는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문제를 푸는 게 문제가 아니고 아주 재밌게 풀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실 때 마지막 마무리를 고3 이걸로 보시면 좋은데, 갑자기 왜 이게 안 될까요?
이
백을. 어쨌든 그렇습니다. 고3 강의. 아, 있죠. 뜨죠? 그래서 저는 교사지만 당일 풀이를 원칙으로 일단 평가원 풀이는 당일날 5시 전에는 대부분 다 올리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때그때 풀이했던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목록이 안 뜨네요. 고3은.
아, 있다. 떴다. 예, 이렇게 보면 되죠. 미안합니다. QR 기출 문제집하고 킬러 캠프를 주로 운영을 해가지고 난이도 높은 거랑 그 다음에 제가 학력평가 지원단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물론 영재원에서도 출강을 하고 있지만 학력평가 지원단이라는 것은 우리 교육청 그 출제한 팀들 있죠. 그 팀 중에서 제가 이제 검토도 하고 출제도 한 번씩 하고 뭐 이런 오류 잡아내고 이런 걸 하고 있어요. 업무를. 그러다 보니까 이제 훌륭한 쌤들하고 같이 연구를 많이 하는데 그렇게 연구하다가 괜찮은 문제 있으면 이제 학평단 문제도 소개를 해놨어요. 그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과외해 준 느낌 아닙니까? <laughs> 여러분 엄청 좋지 않아요? 그래서 좀 각 잡고 마음 먹고 공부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굳이 돈을 안 쓰더라도. 그죠? 그래서 킬러 캠프하고 이렇게 쭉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이거 왜 이렇게까지 제가 열정적으로 하느냐 생각해 보면 너무 안타깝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진짜로 진심으로 충분히 잘할 수 있고 정말로 머리도 좋고 또 성실하고 착하고 실력도 있고 이런 친구들인데 계속 흔들려 가지고 학생들이 계속 방법을 엉뚱한 대로 계속 가는 거예요. 아니면 또 주변에 귀가 얇아놓으니까 주변의 말에 너무 흔들리고 그런 모습 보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면 그때는 이제 안 들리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지금 방학 때 확실하게 닦아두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흔들리지 않게 될 거예요. 그래서 미리 지금 이렇게 연말에 저도 가족들하고 좋은 시간 보내고 싶지만 새벽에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거예요. 왜 찍어요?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진짜 잘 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마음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 알아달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 프로젝트 수학 강의, 이거는 여러분들이 발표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깊이 수학 공부를 하고 싶을 때 하기 좋게 해놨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건 주로 영재학급 수업이나 이런 것들 하기에 좀 괜찮은 내용인데, 중학생들도 사실은 뭐 깊이 있게 공부하는 학생들은 이런 것도 하는데, 공리체계와 증명 이거 되게 괜찮고 추천.
네. 네.
예. 이거는 이제 8공리 원래 벡터 스페이스를 가지고 선대에서 나오는 개념들이나 대수의 기본적인 개념들을 고등학교 과정으로 돌려가지고 증명이 왜 필요한지, 뭐 솔직히 원론적으로 뭐 마마는 뿔이다 이까지 우리가 증명하잖아요. A 곱하기 B가 0이면 A가 0 또는 B가 0인 거. 이거 우리가 당연히 받아들였던 걸 정말로 공리체계가 어떻게 이루어져서 수학이 이루어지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닦아두시면 수학적인 어떤 가치관이 좀 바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좀 추천드리고, 이게 이제 아까 말했던 수투에 대해서 깊게 들어가는 내용이죠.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특별강의 이것도 반응이 좀 좋았었거든요. 색칠 문제와 채색 방식, 이거가 고1의 순열조합에서 주로 문제집에서 많이 나오다 보니까 내신 준비하는 그 다른 지역에 있는 학생들이 이걸 보고 조금 감동받았다 하는 댓글도 있었죠.
그래서 이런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수학 우수 인재 선발대회도 괜찮고 그렇습니다. 이건 좀 깊게 공부할 때 한 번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따라서 진리표에 의해서
네. 그 다음 기하는 아직까지 제가 정식으로 찍진 않았고, 이건 이제 제 논문에 대한 이야기예요. 논문. 이것도 제가 사실은 좀 많이 발견한 것 중에서 하나인데, 공간도형 교재연구를 하다가 굉장히 기본적인 거 있죠. 그러니까 평면 두 개가 평행하고 또 평면 두 개가 평행하면 알파 감마가 평행할까? 근데 이게 증명이 돼 있는 데가 없고, 증명이 순환 논증을 쓰거나 오류가 생겨 있으니까 8종 교과서를 다 분석했거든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증명할까 생각하다가 중학도형과 그 다음에 집합, 고1에 배운 집합만 사용해가지고 증명할 수 없을까 해가지고 그걸 밝히는 과정들이에요. 총 세 가지 3대 난제를 푸는 내용인데, 이것도 기회 되시면 제 논문 찾아보셔도 되고, 리스에서 도강수를 검색하면 <laughs> 네? 도강수 검색하면 제 논문이 있습니다. 그거 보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있는 요거 있죠. 제 마지막 PPT. 예, 요것만 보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형식 분력의 원리를 활용해서
분석한 거랑 어떻게 증명했고 이런 것들도 다 나와 있는데, 핵심적인 내용은 이 검은색 화면 있죠? 요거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강의도 해놨어요. 강의는 어디다 해놨냐면 여기 있네요. 기하 기하 돼 있는 거 있죠. 이게 처음부터 딱 깔끔하게 그냥 40분 영상으로,
안녕하십니까. 네,
조회수는 좀 작죠. 근데 이거 기하 관심 있게 하는 학생들은 꼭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집합으로 다 증명할 수 있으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네, 안녕하십니까.
정리를 하고, 맨날 안녕한데요.
저는
네. 그 다음에 재생 목록에 이제 또 소개해 드릴게, 이제는 끝이 난 것 같은데, 수학학습법 강의는 주로 이제 수학과 관련된 제가 이제 임용을 합격했을 때의 어떤 수기, 제 나름대로 유명한 온라인 사회에서 좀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이게 좀 음질이 좀 작게 나와가지고 조금 듣기는 불편할 수 있는데, 그래도 조회수는 조금 제 기준으로는 좀 높게 나온 거고, <laughs> 이거는 다 비공개했습니다.
나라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옛날 추억의 면접 영상인데 <laughs> 살짝 볼랍니까? 이때 이렇게 생겼죠. 이게 10년, 20년 전인데, 10년 전?
좀 더 순화될 수 있도록 행동 도와주어야
네. 지금이 더 젊은 느낌인데 뭔가 막 수업 시간 이거는 그냥 비공개를 했어요. 그냥 부끄러워가지고.
43번입니다.
이것도 비공개했어요. 공부 자극 영상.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laughs> 넘어갈게요. 이거 좀 부끄럽네.
이건 어쨌든 열심히 공부해라. 수학 공부 이거 한번 보실래요?
고민하라. 일곱째, 양치기를 하지 마라. 여덟 번째, 약하고 모르는 부분을 하라. 아홉 번째, 나도 남들도 잘 모르는 어려운 부분을 공략하라. 열 번째, 도형을 논증하라. 11번째, 생각이 깨어 있으라. 12번째, 절박하라.
이게 다 비공개입니다.
13번째, 부모님을 가슴에 품고 공부하라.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14번째, 가능한 재밌게.
<laughs> 네, 어쨌든 뭐 이런 것도 찍어놨다가 부끄러워서 안 올립니다. 부끄러워서. 그 다음 증명의 필요성과 원리, 이건 유일하게 또 제 영상 풀 영상인데 한번 뭐 보시면은 증명의 원리 좀 아실 수 있을 것이고, QR 기출 문제집이랑 메타버스, 그 다음에 댓글 읽기 뭐 이런 것들 올려놨네요. 그죠? 우리 진우도 있고 그런 것들. 그래서 뭐 수학은 또 수학만 공부한다고 잘 느는 게 아니고 그 뭐 역사라든가 아니면 배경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알면 좀 더 유익하게 재밌게 공부할 수 있잖아요.
2차 시험은 조금 해볼 만하지 않았을까 라고 느꼈어요. 실제로 제 공부 방식이.
그래서 다큐멘터리 문명과 수학이라든가 아니면 여러 제가 추천하는 유튜버들, 뭐 그다음 유튜브들 링크들 이런 것도 한 번씩은, 매스프레소가 잘 돼 있던데 어쨌든 그런 것들도 한 번씩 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뭐 이 정도로 이제 제 강의를 소개를 드리고 좀 활용도 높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도와주는 건 아니죠. 들어주셔서 여러분들이 성공을 할 수 있다면 저는 뭐 이 한 몸 불살라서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저는 후회 남지 않게 살고 싶은 거거든요. 뭐 제가 뭐 무슨 교육, 뭐 대한민국 교육을 내가 막 이끌어 나가겠다 이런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제 일이라면 그 저만의 호흡, 저만의 색깔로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거죠. 물론 뭐 너무 개성이 있어도 문제가 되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주로 열정적이다 뭐 이렇게 하시고 좋게 봐주셔가지고 이렇게 교사 생활을 잘 하고 있습니다. 아주 행복하고 즐겁습니다. 네, 어쨌든 열심히 공부하시고, 예. 그리고 제가 좀 약간 독특한 개념들을 많이 증명을 해놨어요. 사실은 매년 매년 컨셉이 이렇게 있거든요. 뭔가를 발견하고 싶다. 그래서 그런 게 컨셉이기 때문에 그거 좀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집입니다. 애들 다 재우고 <laughs> 갈게요.